네, 안녕하십니까. 관광학개론 십일 주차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여러분 교재 백구십칠 페이지 사 장 나오고요. 첫 번째 동영상에는 관광의 소비 행동에 비로서 비롯된 사회문화적 현상이다. 사회문화적 현상이라는 건 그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가, 관광객이 단체로 가고 뭐 그런 것들 이제 설명을 할게요. 그 다음에 그 다음 paragraph에서 관광객은 하고 또 설명을 합니다. 이 관광 교재를 보다면 같은 말을 자꾸 반복해서 설명을 해요. 저도 그렇고요. 근데 매번 그 파트에 맞게 조금씩 조금씩 바뀝니다. 자, 관광객은 책을 읽을게요. 여행을 통해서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관광 소비자로서 관광의 실용적 가치뿐만 아니라 감각적 즐거움을 추구하기 위해 특정 목적지를 찾는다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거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킨다고 그랬죠. 예, 이봉 교수님하고 해서 다시 하세요. 욕구하고 요구는 wants하고 needs라고 그러거든요. 다른데 그냥 뭉뚱그려서 설명을 합시다. 앞에 부분에서도 한번 얘기를 했던 거예요. 욕구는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마스크 쓰고 맨날 조심조심 다녀야 되고 사람 많은데 피해서 다녀야 되고 짜증이 나죠. 그러면 우리는 나도 모르게 넓은 데 가고 싶고 마음껏 얘기도 하고 싶고 그런 욕구를 갖고 있는 거죠. 또 요즘 한동안 유행했던 티비 광고의 슬로건이 뭐냐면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그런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기본적으로 인간에게는 쉬고 싶은 욕구, 놀고 싶은 욕구, 즐기고 싶은 욕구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그 욕구를 충족시켜줘야 되죠. 그걸 충족을 안 시켜주면 미쳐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 들어서 보면 사회적으로 댓글 쓰고 하는 그런 거예요. 물론 그런 그 게 댓글이 나쁜 것도 아닙니다. 순기능도 있죠. 근데 아주 아주 이상하게 이상하게 그걸 표현하는 것도 있죠. 그건 뭐냐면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즐기면서 살고 싶은데 내가 처한 상황이 그게 안 되는 거죠. 자본주의 모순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욕구를 분출할, 그러니까 화풀이의 대상을 삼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코로나가 되고서 싸우는 사람들이 많아졌거든요. 점점 점점 이 안에 쌓여 있는 게 뭐 건수만 하나 생기면 막 받아대는 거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관광의 실용적 가치는 즐기는 거죠. 그래서 감각적 즐거움, 시각적, 또 미각, 촉각, 그런 즐거움뿐만 아니라 그런 걸 추구하기 위해서 특정 목적지를 찾는 거죠. 그래서 산에 가기도 하고 바다에 가기도 하고, 그것만 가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 이십 대 같은 경우는 또 view, 이쁜 카페에도 가고요. 요즘은 또, 어, 한동안 펜션도, 요즘의 개념은 풀 빌라죠. 독채로 아예 빌려버리고 그 안에 작지만 수영장도 만들어주고, 그러면서 view도 제공을 하고, 한쪽에서는 바베큐도 할 수 있고. 그래서 한 삼 년 전인가요? 삼, 사 년 전에는 글램핑 단체로 답사해서 경주의 글램핑장을 방문해서 전부 다 텐트에서 잤던 기억도 나요. 그러니까 어, 그때 일, 이, 삼, 사 학년 다 가는 거거든요. 전학년 답사는. 그래서 그러니까, 어, 관광 교수님들도 시대의 조류를 한 번쯤은 체험을 하게끔 하려고 무지 노력을 하죠. 그래서 단순히 그 감각만 즐기고 오는 게 아니라 그걸 가지고 여러분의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는 경험을 만들어 주려고 무지무지 노력을 해요. 수업 시간에 유에이엠, Urban Air Mobility 얘기했던 것도 그런 개념 속의 하나예요. 또 울릉도에 가는 수상 비행기도 만든다고 그러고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가능하면 그런 경험. 그래서 단체로 지금 가는 게 허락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올 겨울방학에라도 여러분들이 하실 수만 있다면 관광을 전공하고 관광 관련 업종으로 나의 미래를 한번 구상해 볼 생각이 있는 분들은 많은 경험을 위해서라도 여행을 많이 다니시길 바랍니다. 어, 여러분 나이에는 꼭 돈이 많아야 여행을 가는 건 아니에요. 최소의 경비는 있겠죠. 근데 그렇게 뭐 럭셔리하게 가려는 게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친한 친구끼리 여행을 다니는 습관하고 가서 바베큐도 하고요. 이런저런 거 탈 것들도 타보고 해보세요. 그리고 내년 삼월에로 연장이 됐죠. 그 기장의 롯데월드가 개장이 된다고 그러죠. 그죠? 그럼 롯데월드 좀 가보시고요. 그런 걸 자꾸 해야만 감각이 살아납니다. 서비스업은, 관광은 대표적인 서비스 업종이거든요. 서비스업은 감각이 생명입니다. 근데 그 감각도 연습을 안 하면 똑같은 걸 보여줘도 A라는 사람은 아무 생각이 없고 B라는 사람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하는 거죠. 특히 관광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끊임없이. 어, 지금 미국에서는 그 사람 이름을 까먹었는데 오징어 게임 세트장을 그대로 만드는 사람, 며칠 있으면 개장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걸 하거든요. 근데 그 게임장이 과연 얼마나 갈까요? 개장만 하면 대박일 거예요. 그러니까 놀이동산 마냥은 아닌데, 그러고서 뭐 사백오십육 명 뽑아서 그걸 하겠다고. 그 사람은 유튜버로 시작을 했는데 그걸로 돈을 버는 사람이더라고요. 또 어, 사회공헌을 위한 여러 가지 일도 하고 펀드도 받아서 그런 것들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경험을 한 사람과, 그렇죠. 그리고 그게 어느 정도 되면 또 다른 아이템으로 또 넘어가죠. 그러니까 끊임없는 변화. 보세요. 여러분들 세-, 요즘 세대는요. 요즘 세대는 굉장히 빠른 거죠. 틱톡 십오 초짜리 동영상이잖아요. 뭐 틱톡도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빨리빨리 가야 되죠. 긴 거 안 하잖아요. 여러분도 긴 글을 그 심리학자들이 연구에 의하면 여러분들 세대는 긴 글을 안 읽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알기 때문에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소비자에게 전해주고 싶은 메시지를 앞줄에 써놓죠. 왜? 뒤로 가면 안 읽으니까. 이해가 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런 것들이에요. 자, 그래서 관광객은 맨 밑에 paragraph입니다. 밑에서 셋째 줄. 관광객은 문제 해결을 위한 목표 지향, 지향적인 의사결정자이다. 그러니까 뭘 할 건지, 아, 나는 지금 피곤해, 너무 스트레스 쌓여, 쉬고 싶어, 놀고 싶어, 즐기고 싶어, 그런 목표가 생기잖아요. 그죠? 문-, 그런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여행을 가는 거예요. 의사결정을 하고. 뒤에 가면 또 의사결정 과정을 따로 하게 돼요. 그때 설명할게요. 그러므로 관광기업은 관광객의 목표 지향적인 정보 처리 과정을 이해함으로써 그들의 욕구와 기대를 효과적으로 충족해요. 아, 여기서도 더 깊이 들어가나요? 그들의 정보 처리 과정, 목표를 설정하고 그걸 성취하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치는가를 또 연구를 한 거예요. 그래야만 그 단계 단계별로 치고 들어가서 더 많이 여행 가게, 더 즐길 수 있게 만들어 놓는 거죠. 자, 뒤로 가면 나옵니다. 이제 관광객, 관광 행동의 연구요. 이거는 이제 관련된 학문 분야를 얘기합니다. 수업 시간에 보면, 아, 일 학년 수업 시간에는 별로 얘기를 안 했던 것 같아. 뇌과학 얘기도 많아, 많이 하고요. 심리학 얘기도 하고요. 또 사회학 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하-, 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과연 어떻게 연관이 되느냐. 자, 봅시다. 첫째 줄에 있습니다. 인간 소비 행동으로서 관광 행동에 대한 연구는 심리학, 사회학, 사회심리학, 문화인류학, 경제학 등 기초학문의 성과에 의존하는 종합학문이다. 이런 것들이 사실은 퉁쳐서 인문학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인문학. 그죠? 그런 것들에 관한 연구. 사 차 산업혁명되고 인공지능되고 그래서 인문학은 쓸데없다. 그런 얘기들을 한동안 박근혜 정부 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그 메타버스든지 아니면 뭐 게임 업체든지 게임 전공을 안 했어도 인문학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 지식이 있는 사람들을 뽑죠. 그래서 우리식으로 말하면 사학과, 국문과 그런 데 분들을 뽑아요. 해보니까 왜 뽑냐면 게임 만드는 건 조금만 요령 가르쳐주면 만들더라고요. 물론 깊이 있게 들어가야 되지만. 근데 그 게임을 하는 인간에 대해서 파악을 해야만 그들이 원하는 게임을 만들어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심지어 카카오, 네이버, 핀테크 업체 그런 업체들도 요즘은 인문학 전공자들을 뽑아요. 우리는 이미 폐과를 시켰거든요. 대부분의 대학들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기회예요. 그걸 전공한 사람들이 없으니까 따로 배울 데도 없죠. 그러면 서점에서 심리학, 역사 그런 것들에 관한 책, 쉽게 써져 있는 책들을 읽어보시는 것도 굉장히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자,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들어가 봅니다. 심리학, 사이칼로, 사이칼로지, 이건 뭐죠? 개인 행동의 심리적 기준을 탐구한 학문으로 동기, 지각, 태도. 이건 이렇게 생각하세요. 어, 고등학교 때 배웠으려나 뭐나 파블로프의 개 실험이라는 게 있어요. 개 실험. 파블로프의 개 실험. 그러니까 인간을 갖고 실험하는 거는 옛날에는 뭐 우리 일제시대는 마루타였죠. 칠삼일 부대에서 인간에게, 독일도 그랬어요. 이 차 대전 때 독일도 강제로 주, 주사 주입하고, 아마 윤동주 영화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가서 주사 매일 쓸데없이 주사 맞고 하는데 시름시름 앓죠. 그 균을 집어넣어서 이게 어떻게 되는가, 다리를 잘랐을 때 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게 어? 고, 어, 치료가 되는가, 뭐 그런 거 아주, 그래서 마루타라고 그랬잖아요. 마루타, 통나무라고, 일본말로 통나무거든요. 그런 시, 실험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실험을 할 수가 없어요. 특히 인간에 관한 것을 할 때는 엄청나게 규제가 많죠. 그죠? 그래서 미국에 있을 때 보면 하다못해 설문조사를 하기 전에도 대학 본부에 그것만 취급하는 파트가 따로 있어요. 그 설문지를 보내서 그 파트에, 그 파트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허락이 떨어져야만 설문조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만큼 인간 존중 세상이 된 거죠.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심리학 파블로프의 개실험은 뭐냐면, 개를 한 마리 놓고 밥을 주기 전에는 종을 항상 땡땡땡 쳤어요. 그러면 밥을 주는 거죠.
다음날도 땡땡땡 밥 주고. 그러니까 실험을 해보니까 이 개는 땡땡땡 소리만 들리면 자동적으로 여기서 침이 분비가 되는 거죠. 그게 이제 파블로프의 실험이거든요. 심리학에서 제일 기초적으로 다루는 실험. 그 얘기하면 또 길어지니까. 그런 것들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 둘째 심리학 밑에 동기, 지각, 태도. 동기라는 건 뭐냐면 왜? 왜 여행을 하지? 저 사람은 뭐 때문에 여행을 하지? 그죠? 그걸 연구하는 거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너무 힘들 때, 뭐 아니면 슬플 때, 신날 때, 아니면 쟤하고 더 가까워지고 싶을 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런 것들을 연구하는 거고요. 지각이라는 거는 저기 아름다운 경치가 보여요. 그러면 그 쉽게 말하면 지금 가을이니까 내장산 단풍이 너무 이뻐요. 그 단풍을 어떻게 머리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쁘다. 그 과정을 나눠서 하는 거예요. 그거고. 그 다음에 태도. 거기에 대한 태도. 이쁜 걸 봤을 때 어떤 태도. 쉽게 말하면 이거죠. 그, 비, 그 행동 분야에서 나온 게 보이스카우트 있죠. 어, 여러분들은 보이스카웃을 모르려나요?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 아니면 뭐 그런 거. 그러니까 청소년들한테 실험을 했죠. 그래서 두 개의 집단으로 나눴어요. 그리고 A 집단과 B 집단으로 하고, A 집단은 어떤 숲에 가서 야, 신나게 놀아, 몇 시까지 와 했고요. 그다음에 요 집단은 놀아 하기 전에 한 십 분 정도 교육을 시키죠. 무슨 교육을 시키냐면 나무에다 이렇게 뭐 칼로 긁어내거나 그런 걸 하면 안 된다. 이유가 뭐고, 또 이런 행동을 했을 때 그게 자연에 끼치는 영향이 뭐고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를 한 오 분 정도 십 분 정도 설명을 해요. 그 다음에 얘들도 풀어놓고 몇 시까지 와. 그 다음에 조사원들이 A그룹 뒤를 쫓아가면서 모르게 조사를 하고 B그룹 뒤를 쫓아가면서 또 모르게 조사하는 거죠. 근데 신기한 결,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A그룹에서는 나무에다 이렇게 칼로 조각을 하거나 낙서를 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았고, B그룹, 사전에 교육을 받은 집단에서는 그런 행동이 A그룹에 비해서 현저하게 낮아졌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것들도, 아니 교수님 뭐 동기, 지각, 태도 뭐 그런 것까지 해야 됩니까? 예, 보세요. 어떻게 적용을 하느냐면요. 심리하고 태도만 설명을 할게요. 사람들은 언제 여행을 하고 싶을까? 그걸 알면 예를 들어서 그 고 집단에 집중적으로 막 마케팅을 할 수가 있죠. 태도 같은 경우는 제가 늘상 얘기하는 거죠. 요즘 사회적인 화슈, 이슈가 환경이죠. 지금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다시 그 일회용 컵을 값을 받고 음료 마시고 거기서 반납을 하면 천 원을 다시 돌려주잖아요. 그러면 관광은 자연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관광 자원이라고 칭하는 것들의 약 칠십 퍼센트가 자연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더불어서 환경에 대한 지구 온난화, 그래갖고 환경에 대한 관심이 무지 많죠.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뿌했거든요, 사월 달에는. 근데 코로나가 생기고 나서는 아마 인터넷 찾아보면 나올 거예요. 코로나 이후에 관광지. 하늘도 깨끗해지고요. 인도의 타지마할 같은 것도 자기 색깔을 딱 드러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사람들은, 그리고 바닷가에 집 나갔던, 돌아오지 않던 거북이들이 막 오고요. 자연스럽게 자연이 회복을 했어요. 지금 이제 다시 이제 사람들이 많아지면 또 훼손이 되겠죠. 근데 사람들은 이제 그걸 인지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 놀더라도 자연을 생각하면서 놀자는 얘기죠. 또 이런 표어도 있어요. 당신이 이곳에서 가져야 할 것은 즐거운 경험이고요. 당신이 이곳에 남겨야 할 것은 발자국뿐입니다. 방문 와서 신나게 재밌게 놀란 얘기고요. 그 다음에 쓸데없는 거 버리고 가지 말라는 얘기예요. 발자국만 남기고 가라는 거죠. 국립공원 같은 데 가보면 그런 표, 정확한 지금 워딩은 아닙니다만은 그런 표들이 꽤 많습니다. 자, 여기서도 우리가 느껴야 되는 거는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사시려면요. 어? 점점 점점 사람들은 환경에 관심을 갖네? 그러면 자연환경을 오염시키지 않고 더 나아가서 환경을 보호하면서 할 수 있는 관광은 없을까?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게 혁신이에요. 그게 아이디어고요. 여태까지 여러분들은 그런, 어, 다는 아니고 대체로 그런 생각을 해서 여행하시는 분들은 없죠. 가서 신나게 노는 것만 생각을 하죠. 그게 일반 관광객이란 말이에요. 우리들은 그들을 상대로 우리 관광 상품을 팔고 거기서 적정한 이익을 얻고, 그리고 깨끗해 자꾸 자꾸 그런 새로운 관광 상품을 제공하는 provider 입장이 되는 거거든요. 제공자, provide가 제공하는 거니까 provider, 제공자, 그죠? 그런 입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에 관한 고민도 해보라는 얘기예요. 이게 심리학은 뭐고 뭐 그거 외우는 거는 항상 하는 얘기지만 그닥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음, 사회학이요. Social, sociology라고 그러죠. 사회학. 우리는 한 사회죠. 대학 사회고 부산 시민사회가 있고, 그죠? 그런 거예요. 여기서 읽어봅시다. 사회심, 둘째, 셋째 줄. 사회심리학은 사회 집단 내 개인의 행동을 연구하는 학문이다. 이는 개인이 준거 집단으로부터 영향을 받는 뭐 저저인데, 자, 여기서 나오는 게 앞부분 할게. 사회 집단 내 개인의 행동을 연구하는 학문이다. 개인이 어떻게 행동하느냐. 그래서 사람들은 아까 그거 언제 쓰레기를 많이 버릴까? 그런 걸 연구하는 거죠. 그래서 쉽게 이거예요. 지금은 시내 쓰레기통이 별로 없죠. 최근 들어서는 다시 조금씩 조금 쓰레기통을 놓는 추세이긴 합니다만은, 이유가 뭐냐면 어, 동네에도 그럴 거예요. 어디 한 군데 누가 쓰레기를 먼저 버리면 지나가는 사람 다 거기서 버리죠. 서면 뭐 광복동 그런 데 갈 때 누구 하나가 플라스틱 컵을 놓고 커피 먹다가 커피 한 쯤 남기고 놓고 가면 순식간에 그 빈 그 음료수통, 음료수 버리는 데가 돼버리죠. 그죠? 그러니까 사회 집단 안에서 개인이 왜 그런 행동을 할까를 연구하는 거예요. 사실 그것도 그게 그 심리학으로 더 쉽게 설명하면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라는 거거든요. 깨진 유리창의 법칙. 연식이 똑같은 차, 오래된 차를 가지고 어, 어, 어떤 동네에 주차를 했어요. 똑같은 차 두 대, A, B를 같은 동네에 주차를 해서 거리를 두고. 근데 A라는 차는 유리창이 멀쩡하게 문도 닫혀 있어요. 근데 B라는 차는 유리창이 깨져 있어요. 그러고 나서 하룻밤이 지나서 가서 봤더니 이 유리창을 멀쩡하던 차는 특별하게 변화가 없죠. 근데 깨진 유리창을 가졌던 차는 타이어도 누가 훔쳐갔고요. 뭐 낙서도 돼 있고요. 이해가 되시죠? 아까 그 쓰레기 버리는 거랑 같은 이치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사회학에서, 사회심리학에서 그런 걸 연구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준거 집단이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준거 집단이라는 건 뭐냐면, 적어보세요. 준거 집단이라는 건 한 개인이 자신의 신념, 자신의 신념, 태도, 가치 및 행동 방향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집단. 한 개인이 자신의 신념, 태도, 가치 및 행동 방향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집단. 적어보세요. 한 번 더 할게요. 준거 집단이란 한 개인이 자신의 신념, 태도, 가치 및 행동 방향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집단. 이거는 이렇게 해서 준거 집단이 처음 나오, 어, 이론이 나왔던 게 그거거든요. 미국에서, 미국도 군인대가 있죠. 해병대, 육군, 해군, 뭐 공군 다 있을 거 아니에요. 해병대에 있는 사람들은요, 해병대가 월급이 상대적으로 작았답니다. 다른 집단에, 다른 군대에 비해서. 근데 해병대 사람한테 월급에 만족하십니까? 그러니까 만족한대요.
왜 그러냐니까 어, 뭐, 뭐, 제, 저, 해병대 제도 돈 얼마 받고, 제도 얼마 받고. 그러니까 그 사람은 자기 그 해병대 자체가 자기의 준거 집단인 거예요. 자기가 월급 받는 게 많은지 작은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 텐지 이 정도면 됐다라고 생각하는 기준이 되는 집단이 되는 거죠. 그렇죠? 준거 집단인 건 그런 의미죠. 그래서 이는 개인이 준거 집단으로부터 영향을 받는 한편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거든요. 개인이 자기의 기준이 되는 집단으로부터 영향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고등학교 때나 못 때하면 뭐 소위 말하는 일진도 있고 뭐, 뭐 짱도 있고 있겠죠. 내 기준이 되는 집단이 그, 기, 그 아이들이라면 그들과 어울리는 행동을 또 하게 되죠. 아니고 범생이 집단을 기준으로 삼았다면 그것도 거기에 맞는 행동을 하는 거고요. 그죠? 그래서 아, 그 논어인가요? 나오면 그런 게 있, 있거든요. 근묵자흑이요 근주자적이라. 그러니까 되게 늙은 교수 같은데, 까만 근묵자, 근묵자흑, 까만 거에 가까이 가면 나도 흑색으로 변하고요. 근주자적, 붉은 쪽으로 가면 나도 빨간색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노는 부류가 어떤 부류냐에 따라서 내 행동이라든가 생각이 바뀌는 거죠. 그게 준거 집단이 되는 거죠. 보세요. 어, 하이 클래스라고 그러죠. 아주 상류층 같은 경우는 뭐 재벌은 아침에 프랑스의 유명한 베이커리에서 갓 구운 식빵을 비행기로 공수해다 먹는다고 그러죠. 그게 한진그룹 얘기예요. 대한항공. 걔는 거기서 지정해서 그 사서 보내면 되니까. 그런 것도 있죠. 그럼 그 사람들은 그 기준이에요. 우리는 그런 기준은 아니잖아요. 토스트 먹어도 되고 파리바게트에서 그냥 먹어도 되고. 그죠? 기준이 되는 집단. 그러니까 그래서 때로는 이런 것들은 활용을 할 수 있죠. 우리가 관광 상품을 업그레이드 시키거나 그런 거 할 때. 그죠? 그러니까 광고, 마케팅이 그런 거거든요. 어, 전지현이 지금 무슨 명품 선전을 한다고 그러죠. 티비에서 명품. 근데 그 전지현을 모델로 캐스팅하고서 명품 매출이 확 늘었다고 그래요. 왜? 그러면 저런 것을 내 기준으로 삼는 집단이 왜? 대중적이니까. 그리고 상당히 뭐 아름답다, 이쁘다라고 얘기가 돼 있고. 그러니까 그러고 싶은 거죠, 사람들이. 그런 걸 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회학, 심리학 이런 것들에 관해서는 틈나는 대로 흥미를 갖고 찾아볼 필요가 있죠. 이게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새로운 아이디어의 원천이 되는 거예요. 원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여러분들이 교양으로 사회학, 심리학 그런 쪽의 과목을 듣는 것도 여러분 미래는 굉장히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죠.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의 과제를 또 내야죠. 과제는 어, 한 개인이 과거, 어, 자신의 신념, 태도, 가치 및 행동 방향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집단을 뭐라고 하느냐 얘기했죠. 지읒, 기역, 지읒, 디귿. 초성만 얘기하면. 그죠? 계속 그 얘기를 했어요. 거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관광학개론 십일 주차 두 번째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